강원도 원주시 부론면 손곡리 전원주택 또는 별장 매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원주시 부론면 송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및 전 오백구 평, 건평 사십삼 평, 창고 컨테이너 십오 평, 방 세 개, 거실, 화장실 두 개, 부엌, 다용도실, 데크 테라스 오 평. 건축 칠 년 정도 되었고 정원에서 청정 계곡으로 이어지는 경치가 일품입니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하천 부지를 사용할 수 있어 더 넓은 터를 이용할 수 있고 주택 앞에는 쌀개봉산이 마주하고 있어 최고의 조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칠 년 동안 정성껏 가꾼 정인도 볼만합니다. 팔기 아까운 주택이지만 하나뿐인 딸 자식이 미국에 살고 있어 합치기 위해 부득이 직거래로 매매하려고 합니다. 경량 철골 이 층 주택으로 실내는 목조황토 보드로 시공. 문막 아이씨에서 십오 분 거리, 원주시내 삼십 분 거리, 여주시내 삼십 분 거리, 충주시내 삼십 분 거리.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원주시 부론면 송곡리에 위치한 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